네, 전역하고 공식적으로 인사드리는 첫 스케줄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혼자 스페셜 브이라이브로 찾아뵙는 건 또 처음이라 엄청 긴장되고 굉장히 떨리는데요. 네, 어제 잠을 잘 못 잤어요. <laughs> 너무 설레가지고. 네, 하여튼 오늘 방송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 제가 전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전역을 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너무, 우리 엑소엘들 너무 보고 싶었고 또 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네, 정말 이날만을 기다렸는데 이렇게 전역을 하게 돼서 정말 어떻게 약 신인이 된 느낌으로 이렇게 찾아뵀어요. 정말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laughs> 네, 그만큼 긴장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네, 방송 시작 전 하트 1억 개가 넘었대요, 여러분. 와, 감사합니다. 네, 어디 보자. 오, 정말이네요. <laughs> 네, 헐, 말하는 민석이야. 네, 저도 제 모습을 보면서 정말 신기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오랜만이다. 고생했어요. 네, 민석아, 민석아. 진짜 많이 보고 싶었어. 렉 걸린다. <laughs> 네, 사실 원래는 입대 전 슈이타임으로 여러분을 만났던 것처럼 전역하고도 오프라인 대면 행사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오랜만에 또 만나는 만큼 직접 얼굴도 보고 이야기도 나누고 싶었지만 네, 상황이 여의치가 않게 되어서 네, 이렇게 온라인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너무 아쉽지만 우리 모두의 건강이 우선이니까요. 네, 저도 조심할 테니 엑소엘 여러분들도 네, 마스크 꼭 쓰고 손도 잘 씻고 네, 우리 빠른 시일 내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온라인으로 만나는 자리이지만 그만큼 소통 많이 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열심히 답을 해보겠습니다. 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하트도 많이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댓글을 조금 읽어볼까요? 민석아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잘 지냈어? 네, 여러분 덕분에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난 너한테 낯가리는 중. 사랑해. 저야말로 <laughs> 지금 엄청 낯을 많이 가리고 있어요. 코로나 조심하세요. 건강 조심해. 네, 우리 엑소의 여러분들 정말 건강 꼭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민석이 나이는 내가 먹었나 봐.
아니요, 나이는 저도 먹어요. <laughs> 긴장했어. 긴장 햄찌, 유유. <laughs> 정말 긴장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셔야 할 것 같아요. 좀 많이 도와주세요. 네, 댓글 읽어보니까 제가 우리 엑소엘 정말 많이 그리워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저를 정말 보고 싶어 한 것 같아요. 네, 그만큼 오늘 알차게 방송에 임하려고 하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우선 첫 번째로 준비한 코너는 전역을 명 받았습니다. <laughs> 네, 리슨을 통해서 저의 군복무 관련해서 궁금한 질문을 받아봤는데요. 네, 감사하게도 정말 많은 에리들이 참여해 주셨다고 합니다. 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물어보신 질문을 뽑아서 여기 판넬로 준비했어요. 네, 여기서 랜덤으로 딱 5개만 뽑아서 답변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 질문은, 야, 저기요, 저기요. 네, 됐다. 군 생활 중 많이 듣게 되었거나 가장 힘이 되어준 노래는? 군 생활 중 가장 많이, 노래. 가장 힘이 되어준 노래는, 저는 사실 저희 엑소 노래죠. Obsession이 저에게 아주 <laughs> 큰 힘을 줬는데요. 왜냐하면 저와 이제 경수가 디오군이 없는 그런 무대이지만 그런 무대를 보니까 정말 너무 하고 싶다. 또 장난스럽게 엑스 시우민도 좀 찾아주라. 약간 이런 식으로 제가 좀 또 부러웠기도 했고 같이 무대를 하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Obsession을 들으면서 나중에 나도 이 노래 같이 부를 거니까 열심히 듣고 춤도 한번 열심히 춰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시우민이 Obsession을 했다면 엑스 시우민은 어떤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글쎄요, <laughs> 저도 모르죠. <laughs> 엑스 시우민을 여러분도 보고 싶죠? 저는 또 엄청 보고 싶어요. 나중에 언젠간 걔도 등장을 하겠죠. 네. 민석이 지금 우리랑 낯가리는 것 같은데 맞아요. 이게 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적응하려면. 네. 슬슬 이제 발동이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와, 경수. 경수 오빠랑 뮤지컬 배우로서 한 무대에 선 소감이 궁금해요. 아, 정말 경수를 만났을 때, 입대하고 경수를 만났을 때 정말 너무 반가웠고 되게 기분이 이상했어요. 또 심지어 그 뮤지컬 연습, 뮤지컬 파견을 하면서 경수랑 또 같은 방을 쓰게 됐는데, 생각해보니 제가 멤버들 중에 경수랑은 한 번도 같은 방을 써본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좀 기분이 좀 되게 이상했어요. 그리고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경수가 지금 너무 보고 싶고 정말 정이 많이 들었고 좀 더 입대해서 더 친해진 것 같은 느낌? 네. 그리고 경수와 또 뮤지컬을 같이 한 무대에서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laughs> 신기하고, 또 무대에서 제가 경수를 직접적으로 만나는 씬이 딱 한 씬이 있는데, 아, 정말, 아, 우리가 엑소긴 하구나, 엑소구나라고 또 느꼈어요. 정말 같이 춤추는 부분인데 너무 또 잘 맞고, 네. 댓글에서 규한 너무 좋았어. 네, 저도 너무 좋았습니다. 경수가 너무 보고 싶네요. 경수야, 좀만 더 고생해라. 네, 그리고 자, 가장 맛있었던 부대 식단은? 부대 식단. 가장 맛있었던 부대 식단. 사실 와, 뭐 하나 꼽을 수가 없는데, 일단 뭐 군인들은 이제 알 거예요. 뭐 사골 곰탕, 또 뭐가 있더라? 사골 곰탕이랑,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그 식단에 오징어가 좀 많이 들어가요. 제가 오징어를 막 혐오하는 건 아닌데 <laughs> 오징어가 들어간 음식이 좀 많다 보니까 제가 사실 조금은 좀 실망을 했지만, 근데 또 바뀐 거 있어요. 제가 군대, 그러니까 입대해서 오징어를 이제 먹기 시작했어요. 네. 웬만하면 이제 오징어 먹어요. 네. 배고프면 다 먹더라고요. 그리고 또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럼 댓글에 그럼 최애 PX 간식.
저 그 아몬드가 있는데 그 쿠키앤크림 아몬드가 있어요. 제가 또 그거를 굉장히 또 군인들은 또 달달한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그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오징어 다 뽑아버렸다. 자, 그럼 다음 질문은 이쪽에서 한번 뽑아볼까? 야! 군 복무 기간 중 엑소엘이 가장 많이 생각났던 순간은? 가장 많이 생각났던 순간은 훈련소 처음 들어간 날 밤 10시에 취침할 때, 와, 정말 잠이 안 올 정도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생각이 많이 났고, 네, 떨어진 시간이 별로 나지 않았어요. 쉬타임 끝나고 한 며칠 안 돼서 제가 입대를 했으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와, 그때 그 시간은 1분 1초가 거의 뭐 1시간, 막 10시간처럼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때 우리 엘이 생각에 엑소엘 여러분들이 생각이 제일 많이 났던 것 같아요. 네, 댓글. 엑소엘은 580일 내내 보고 싶었어. 아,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좀 그렇죠. 저도 당연히 580일 보고 싶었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생각나고 그리웠던 시간은 입대 1일차. 네, 그때가 가장 생각이 많이 났어요. 이제 마지막 하나 어디로 할까요? 아, 여기. 와, 되게 열심히 붙여주셨다. 580일 동안 기다리고 기다려서 드디어 꽃신을 신은 엑소엘들에게 만나면 이 말은 꼭 해야지 했던 말은? 이 말은 꼭 해야지 했던 말. 엑소엘 여러분, 왔습니다. 이제 왔습니다. 저와 함께 행복한 시간만을 보낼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떨어질 시간이 없어요. 이제 항상 함께 할 수 있고 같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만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말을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좀 아쉬우니까 이 줄이 없으니까 딱 이 줄에서 하나만 더 뽑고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볼게요. 전역 전날 팬들은 누가 툭 치고 가도 해맑게 웃을 만큼 그 누구보다 행복하고 떨렸는데 시우민의 기분은 어땠나요? 이게 무슨, 나 왜 이해가 안 되지? <laughs> 전역 전날 팬들은 누가 툭 치고 가도 해맑게 웃을 만큼 그 누구보다 행복하고 떨렸는데 시우민의 기분은 어땠나요? 전역 전날. 그러니까 저의 전역 전날 기분을 물어보시는 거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되게 좀 착잡했어요. <laughs> 아, 이제 정말 내일이구나. 내일 입대구나. 아마 입대 전날 한숨도 못 잔 것 같아요. 이상하게 그때 당시엔 과거의 일들이 막 다 떠오르고 그걸 추억에 되게 잠기게 됐어요. 그래서 그 추억에 잠기느라 잠도 못 잤는데, 어쨌든 막 이렇게 행복하지 <laughs> 않았어요. 왜냐면 여러분들과 잠시 떨어져 있어야 한다는 생각에 그랬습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또 해야 할 이야기가 많으니까 이제 군대 이야기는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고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코너는 뭐야?
빠밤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야!
야, 뭐야 이거? 야!
축하해!
야! 야, 고마워.
형, 6일 됐지?
뭐야? 어?
6일. 축하해!
야! 아니 이렇게 말 안 하고 오기 있기?
깜짝 파티지, 깜짝 파티. 깜짝 선물.
아, 뭐야 진짜. <laughs> 아, 야, 고맙다.
형, 왜 이렇게 밖에서 보고 있는데 얼어있어?
너 언제 왔었어?
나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었지.
아, 그래? 아, 야, 고맙다.
안 걸리려고. 나 여기 앉으면 되나?
거기 앉아, 거기 앉아.
아, 이거 있었는데도 몰랐단 말이야, 내가 오는 줄?
아, 어휴. 아,
진정한 깜짝 선물이지.
응.
형, 이거 내가 준비한 거야.
뭐야, 뭐야. 응.
Welcome back 시우민.
고마워. <laughs> 야, 초는 없니?
<laughs> 없어, 없어. 자, 한번 보여주고, 팬분들한테 보여주고.
네. <laughs>
지금 6일 됐지, 6일? 맞지? 12월 6일에 나오지 않았어?
그치, 그치.
일요일 날? 아, 축하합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박수!
감사합니다. <laughs> 와.
박수!
와.
아, 이렇게 진짜 형. <laughs> 와.
아유. 너 바쁘지 않아, 요즘?
나 바쁘지?
와,
나 지금 이제 뭐지? 막방주 돌고 있지.
아, 그래? 아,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맙다, 야.
응. 아, 아니다, 아니다.
와.
다시 한 번 더 축하합니다. 네. 제가 이제 온 김에 여러 가지 얘기도 해보고 제가 이제 시우민 형 잠깐 축하 좀 해주고 가볼게요.
음, 음.
아, 일단 제가 지금 콧물이 좀 나와요.
그래. 예.
<laughs> 잠시만요.
밖에 많이 춥죠? 예.
비염이 있어가지고 콧물이 나와요.
예.
아, 우리 시우민 형 일단 지금 사회에 나온 지 6일 됐어요.
네. 아, 6일이나 됐네, 벌써.
소감이 어때요?
뭐 아까 말씀드렸는데, 아, 듣고 싶으세요?
네, 제가 듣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소감은,
찐으로. 요즘에 형이 2년 동안 없는 사이에 되게 리얼이 됐어.
음, 어, 음.
요즘에는 장난이 아니라고. 있는 그대로 말해줘야 된다고.
진짜 있는 그대로, 이거, 있는 그대로 얘기할게.
있는 그대로. 방송용으로, 그 다음에.
<laughs>
<laughs> 방송용 있는 그대로.
네, 또, 아직 우리 카이가 다녀오지 않았잖아요.
예. 아,
<laughs> 아, 그래서 이거 말을 되게 잘해야 될 것 같아서.
네. 아, 그치.
네. 되게 우리 군 생활 되게 되게 할만해요.
<laughs> 어.
되게 막상 갔다 와서 돌아보니까 되게 많은 사람들도 만나게 되고 또 많은 경험도 하게 되고 또 좋은 것들을 배워오게 돼서 되게 인생에 참 얻을 수 있는 것들은 네, 꼭 얻어와요.
네. 응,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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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네.
그렇구나. 아, 굉장히 긴장이 된다. <laughs> 갑자기 형이 안 갔다 왔다고 하니까 갑자기 너무 긴장이 되는데, 내가 일단 오늘 와가지고 가장 놀랬던 거는 형의 얼굴이야.
<laughs> 네. 네. 네.
그대로야.
나, 그래요?
오히려 더 젊어진 것 같아.
그래? 또 이렇게 맑은 공기 마시면서 또 규칙적인 생활 하다 보니까 네. 또 이런 것도 얻어오고 그래요.
너무 예뻐.
아, 예뻐요?
바로 지금 데뷔해도 될 것 같아. 새로 데뷔.
데뷔.
<laughs> 나 요즘에 새로 데뷔했잖아.
아,
신인 가수로 데뷔하니까 요즘 하루하루가 새롭거든. 형도 한번 이번에 군 제대 기념으로 새로 데뷔 한번 하자.
또 이제 우리 카이 씨처럼 또 멋있는 또 솔로 앨범을 또 하나 또 계획은 해야 되는데, 네, 한번 열심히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그치, 그치. 계획은 해보자. 좋아. 형의 솔로 다 기대하고 있을 거야.
아, 네.
형, 그리고 내가 왔으니까 이거 한번 하고 가야 돼.
음, 뭐,
제대 기념. 요즘 신세대 애교.
음,
여러 가지 요즘에 업데이트가 좀 됐거든.
업데이트가 좀 됐어.
업데이트가 좀 됐거든. 형, 그 볼하트 알아?
음,
볼하트?
볼 하트?
볼하트.
아, 하트, 볼 하트?
볼하트.
모르죠.
모르지?
네,
요즘에 또 요런 게 또 좀 유행이야.
네,
이렇게 딱 볼을 잡고 이렇게 하는 게 볼하트거든?
네.
한번 해보자.
아,
자, 한번 해보자.
볼하트요?
제대로 해주세요. 카메라 딱 보고.
아, 하트 뭐 내가 하트 장인이긴 하니까.
아, 그쵸.
근데 또 얼굴 잡고 하트 하는 건 또 처음이네.
<laughs>
<laughs> 이거 맞아요?
자, 네, 맞습니다. 하나 더 할게요. 하나 더 할게요.
하나 더요? 뭐?
하나 더요. 그 촛불 하트.
촛불 아트가 뭐예요?
예, 이렇게 불면서 이렇게 하트가 커지는 거예요, 점점.
이거는 풍선 아트 아니에요, 그럼?
그 풍선 하트. 제가 지금 네, 이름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laughs>
한번 해주세요.
알겠어요. 예.
아, 아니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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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렇게 여기서부터, 제로에서부터, 제로에서부터.
제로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아, 이뻐, 이뻐. <laughs>
아!
아, 다시 한번 더 축하합니다. 아우.
또 이게 또 현역은 좀 다르네, 또.
다르지, 다르지. 요즘 내가 신인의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와, 이렇게 에너지.
그리고 인사도 무조건 90도 폴드 인사.
예, 아유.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폴드 인사 해줘야 되고.
와.
응?
너 열심히 사는구나.
아, 열심히 살아요.
<laughs> 아, 또 이렇게 이런 모습 보고 제가 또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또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하지 않으면 선생님 소리 듣는다고. 내가 오늘 선생님 소리 들어가. <laughs> 아, 후배님께서 그 선배님이라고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라고 <laughs> 말실수해가지고 엄청 웃겼어.
후배님들이. 예. 그렇죠. 뭐 우리 카이 정도면 선생님이죠. 저한테도 뭐 선생님인데 무대에서는.
아, 그쵸? 자,
네. 근데 그냥 가지 말고 코너 같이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는 하고 가야지. 내가 왔는데.
네, 그러면 제가 그 미니 게임을 준비했는데 올해 유명한 밸런스 게임인데요. 네, 이렇게 밸런스 게임을 해보면서 또 제 취향을 한번 업데이트 드려보고 또 카이 씨가 앞에 저 긴 문항들을 읽어주시면 제가 한번 대답해 볼게요.
좋아, 좋아. 형 해봤어, 이거?
아니, 알아요?
밸런스 게임 안 해봤어?
밸런스 게임을?
응, 엄청 요즘에 그냥 유행이야, 형. 완전 유행이야, 그냥.
전 방금 전에 알았어요.
<laughs> 형이 준비했다고 했는데, 형이 준비했다고 하지만 방금 전에 알았다.
네, 이 방송 시작하기 전에. 네, 그쵸? 네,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 바로 첫 번째부터 한번 해보자.
네.
자, 해볼게요.
네.
애플민트 호, 난 애플민트 불호.
호!
호, 오. 자, 마라탕이나 훠궈에 양고기, 소고기.
와, 이거 되게 쉽지 않은데? 둘 다 놓치고 싶지 않은데?
아, 놓치고 싶지 않지. 하지만 하나만 골라야 돼.
네. 그러면 이게 훠궈니까 양고기.
양고기, 왜 양고기 고르셨죠?
보통 이제 소고기는 일반적으로 많이 먹을 수 있잖아요.
그치.
근데 또 마라탕이나 훠궈에 들어가는 양고기는 또 소고기보다 사실 맛있긴 해요.
아, 그치.
네, 또 희귀한 걸 좀 먹어야 돼.
기가 막히지.
네.
그러면 형은 이 마라탕에 넓적 당면, 얇은 당면.
아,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
이거 되게 보통 다 이렇게 넓적한 거 좋아하지 않아요?
그쵸?
카이씨도 그러죠.
저는 요즘에 그 떡같이 생긴 길다란 거 있어요.
어?
요즘 또 업데이트가 됐어요. 2년 사이에 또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떡같이 이렇게 긴 게 있는데 저 요즘에 그거 넣어요.
어. 고구마, 그 당면이,
당면은 아니고 분모자 넣어서 먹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애플민트 호라고 했죠. 좋아해요, 형?
저 애플민트 좋아해요.
아,
뭐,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면 불호가 아니에요?
좋아해요.
좋아해요.
네.
자, 그럼 다음 거 해볼게요.
네. <laughs>
수호선임 대 세훈선임.
음.
와, 이거 고르기 어렵다.
아, 이게 선임이 수호냐, 세훈이냐.
세훈이냐? 야, 뭐가 나은 거?
당연히 세훈이 아니겠어요? 네.
나은 거? 세훈이?
세훈이 선임이 전 좋습니다.
왜요, 왜요?
어차피 수호는 또 리더였고, 제가 뭐 군대 안에서까지 수호 사람이 되고 싶지는 않아요.
아, 그치. <laughs> 좋아, 좋아.
네.
돌아왔어.
오히려 그럴 바에
돌아왔어. 김민석이 돌아왔어.
막내 세훈이가 차라리 선임인 게 더 좋습니다. 네.
아, 그쵸. 개인적으로 후임으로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수호 형은.
제일 후임으로 수호가.
<laughs> 막내로.
네.
한번 막내도 경험해보라고 막내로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네.
다음 거 한번 볼까요? 평생 금발 대 평생 흑발.
아, 이거 되게 어려운데.
아, 너무 어렵다. 둘 다 잘 어울려, 지금 사진은.
카이 씨는 제 반대로 물어볼게요.
나 아니면 형. 나 형을 내가 골라볼게.
네.
와, 이거 좀 다른데.
네.
아, 와, 이거 너무 어렵다. 금발은 약간 요정미가 있고 흑발은 섹시한 게 있어.
네. 아.
근데 평생이라면 흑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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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냐면 내가 아까 팬분들이랑 그 채팅을 하고 왔는데 그 88집을 내달라고 하더라고, 나한테. <laughs> 88번째 앨범을 내달라고.
88집?
근데 그때쯤이면 머리가 자연스럽게 없거나 흰머리일 거 아니야. <laughs> 그럴 거면 그때도 흑발을 갖고 싶다. 흑발.
오!
난 그런 이유.
굉장히.
형은?
그럼 나도 흑발.
아,
나는 그럼 뭐 99번이네.
그치. 근데 형 지금 흑발 너무 잘 어울려.
아, 아직 군인에서 벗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잘 어울릴 수밖에 없어요.
아, 너무 예뻐.
아, 감사합니다.
다음 거, 다음 거.
자, 다음 거.
와, 팥붕 뭔지 아세요? 팥붕어빵, 슈크림 붕어빵.
에이.
혹시 모를까봐.
에이.
아, 혹시 다 까먹었을까봐.
아이씨, 나.
혹시 형 시우민인 건 알고 있지?
아, 예, 알아요.
팥붕어빵 대 슈크림 붕어빵.
네. 아, 이건 바로 맞출 수 있어요.
뭐예요?
슈붕!
오! 왜요?
뭐, 개인의 취향이에요. 제일 맛있어요. 슈크림 붕어빵이.
저는 팥 붕어빵을 골랐거든요. 왜냐면 근본이잖아요.
아.
우리의 근본을 잊으면 안 돼요. 팥 붕어빵.
그럼 그렇게 되면 제가 지금 근본이 없어 보이잖아요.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laughs>
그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아, 네.
그렇게 되는군요.
네.
다음 거 해볼까요?
네.
아, 슈냥이 대 민찌.
좀 민찌는 뭐야?
야, 이거 너무 귀엽다. 형 그 자체인데?
아, 햄스터냐 고양이냐?
지금의 형 같아.
저는 슈냥이.
아, 그치. 형 고양이 같긴 하지.
네, 또 고양이도 키우다 보니까.
아, 나는 개인적으로 민찌.
왜?
저 순수한 눈망울이 굉장히 형 같아. 지금 막 딱 사회에 나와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는 형 같아. 너무 귀여워.
그래.
아직 형이 좀 더 올라와야 돼. 오케이, 다음 거!
좀 더. 네.
폰이 고장난다면 전화 가능, 메신저 불가능. 전화 불가능, 메신저 가능.
아, 전화 불가능,
전화만 쓸 거냐, 문자만 쓸 거냐. 아, 이거 어렵습니다.
저는 전화 불가능, 메신저 가능.
아,
메신저가, 네, 문자 보내는 게 더 나아요.
그쵸, 그쵸.
네.
왜요?
아, 전화는 제가 전화를 했는데 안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문자는 제가 하고, 그 전화를 안 받더라도 하고 싶은 말 다 쓸 수 있잖아.
아, 근데 나도 요즘 생각을 해보니까 전화를 많이 안 하는 것 같아.
요즘 잘 안 하잖아요?
전화 잘 안 하는 것 같아. 나도 핸드폰 딱 기록을 보면 없어. 근데 내가 지금 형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느끼는데 나는 이렇게 딱 자세가 <laughs> 이렇게 딱 기대서 있는데 형은.
<laughs>